Five bad boys with the power to rock you, blowing your mind, so you gotta get into. Five, what you waiting for? If you wanna, 3, 3, 2, 1, let's do it!
안녕하세요. 반값쇼 형키쇼핑의 새로운 진행자 조도람입니다. 오늘 제가 첫 촬영이니만큼 조금 특별한 음식을 준비했는데요. 그 미나리와 콩나물, 그리고 대파와 양파와 너무너무 잘 어우러지는 그 매콤한 음식. 여러분 대충 감이 오시나요? 네, 바로 저희가 오늘 준비한 음식은요, 아구찜입니다. 와, 제가 개인적으로 아구찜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요. 오늘 여러분들도 좋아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아구찜을 조금 더 특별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쭉 보시면서 저희가 행운의 번호 3개를 추첨을 해드릴 겁니다. 말해보시는 번호로 여러분 문자만 해주시면요. 저희가 무려 20분을 추첨을 통해서 이 반값 할인 쿠폰을 제공해드립니다. 지금 TV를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들, 삼촌, 누나, 오빠분들 이 방법 어렵지 않으니까요. 문자 주시고 반값 할인 쿠폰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대망의 형키쇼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잘했어요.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아, 제가 외국에 살다 와가지고.
아,
예.
네.
아, 예, 여러분, 우리 형키 쇼핑의 새로운 여자 진행자 조도람 씨입니다.
네.
잘하셨어요. 네.
제가 첫 촬영이라 조금 긴장이 되는데 너무 네.
네, 그쵸. 대사를 외운 티가 너무나.
좀 티 났나요?
암기하지 말라고요.
네.
프리하게 하라고, 프리하게.
알겠습니다. 프리하게 할게요.
예. 좋습니다. 그럼 시간이 없으니까 우리 사장님 빨리 모셔보도록 하죠.
네. 사장님, 나와주세요.
사장님 모셔보겠습니다. 아, 예.
옷도 또 하얗세요?
맞아요. 이때 들어오시는 거예요. 왜 아까 방금 난입하셔가지고 깜짝 놀랐잖아요. 예.
네.
네, 우리 사장님 모셔봤습니다. 우리 사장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디서 뭐 하고 계신 사장님인지.
예, 관악구 봉천동에서 산오징어 통찜을 하고 있는 강혜령입니다.
아, 강혜롱 사장님. 좋습니다. 우리 오늘 저희 형키 쇼핑에서 소개해드릴 음식이 아구찜. 좋죠. 너무 기대가 돼요. 백아구 거의 뭐 먹어본 적 있어요?
아니, 전 들어보지를 못하고 진짜 처음, 인생 태어나 처음이에요.
그러니까요. 이제 올해 30인가? 몇 살이죠?
몇 살 같아 보이세요?
29.
아,
<laughs>
하나 깎아줬어. 하나.
잠시만요. 화장실 갔다 올게요.
아이고, 아니, 됐어요.
<laughs> 왜.
아, 괜찮아. 아니, 나는 그때 거의 말 놀라를 그랬어요.
왜 그래요?
미팅할 때.
<laughs> 특별히 백아구찜을 딱 개발하게 된 뭐 계기가 있어요?
네.
네. 아니, 인천에 가면 차이나타운이라는 곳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네. 거기에서 보니까, 백짬뽕, 백짜장이라는 것이 그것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 백짜장.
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아이디어를 딱 해갖고 꼭 빨간 것만 아구가 아니다.
짬.
네.
그래서 아, 나도 한번 이것을 한번 해볼까? 라고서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 예.
백짜장을 먹어보고 백아구찜 아이디어를 냈구나.
예, 예.
야.
그래서 이제 딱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을 하고 와서 시범을 했는데 한 2달 정도 연습을 했어요.
그렇구만.
야,
그러니까 그 소스를 만들어서 먹기도 많이 먹었죠. 한 2만 리터 정도? 네.
뭐를? 소스를?
네. 계속, 예.
2만 리터요?
계속 먹어보고.
2만 리터요?
보통 주유소에서 자동차 한번 기름 넣을 때가 500리터 아닌가?
그냥, 예.
그죠?
그럼 진짜 어마어마하게 거의 그냥
2만 리터면은 사장님, 뭐 요즘 융자 받아서 사세요?
<laughs>
이게, 아니, 2만 리터, 아니, 2만 cc.
2만 cc, 그죠?
2만 cc, 나 2만 리터에서
예, 깜짝 놀래. 2만 리터면은
2만 cc.
어디 수영장 물.
2만, 예.
저 동사 아파트 하나 지어요.
2만 cc.
예.
<laughs> 실수.
예.
2만 cc 정도 먹었는데, 진짜 아닌 게 아니라, 이 속이 난리 났었어요.
아.
그렇죠.
그 정도로.
그래서 그렇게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오늘의 이 레시피를 딱 완성하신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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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었어요.
아이고, 너무 기대가 됩니다.
기대된다.
이쯤 돼서 우리 첫 번째 번호 한번 추첨해야죠.
아, 해야죠. 네.
예, 우리 도람 씨 약간 무거운데 팔뚝 두꺼우시니까 그거 한번 일로 가져다 주세요.
<laughs> 사장님께서 그러면 첫 추천 번호를 할까요?
먼저 첫 번째로 사장님께서, 네, 그래서 우리 그 방송 중에 추첨하는 세 개의 번호를요, 문자로 적어서 그대로 적어서 보내주시기만 하면은 추첨을 통해서 총 20분에게 반값 쿠폰을 드립니다.
그럴까요? 네. 네.
그 행운의 첫 번째 번호 우리 강현웅 사장님께서 먼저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런 거 처음 해보시죠?
과연
안 해보셨죠?
네, 처음이요.
그렇죠. 이런 거 하면 이상한 거예요.
자, 돌아갑니다.
그죠? 해봤던 게 이상한 거예요. 아, 어떤 거?
어떤 거 할지?
오늘의 첫 번째 행운 번호는, 자, 나 안 볼게요.
아직
카메라 보고, 이쪽 카메라 보고 한번 쫙 펼쳐주세요. 오늘의 첫 번째 번호 공개해주세요.
21번.
21번.
21번 뒤에 큰 거 있어요.
아.
21번입니다. 21번. 오늘 첫 번째 번호 21번입니다.
드디어 뽑혔습니다.
네, 21번. 자, 이따가 두 개의 번호를 더 뽑을 거예요.
네.
예, 그 번호 세 개, 총 세 개 번호 확인하셔서 옆에 아래 핸드폰 번호를 그대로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총 20분을 추첨해서 반값 쿠폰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약간 느낌 나온다.
우와, 진짜.
그 백아구, 네네,
요거 불 좀 켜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예, 셰프, 알겠습니다.
네, 네.
아, 뭐 기름을 이게 나중에 넣는구나.
이제 기름 넣고.
이게 여러분 그냥 식용유가 아니에요. 아까 뭐 여러 가지 각종 야채랑 뭐 그런 것들 우려낸, 향이 아주 좋은 그런 기름이에요.
그러니까, 네.
네.
식용유를 무슨 소스처럼 중간에 넣네요.
예.
원래 보통 식용유 이제, 네.
아, 윤기 나라고.
아, 윤기 나고.
그거는 계란 후라이 할 때나 먼저 넣는
예.
아, 나 계란 후라이밖에 안 해봐서요.
거지.
<laughs> 네.
아이, 진짜 팔보채랑 그런 거 먹는 이유가 있는데 요리 전혀 못하죠, 도람 씨.
아니, 저요?
네.
라면 잘 끓여요.
라면?
<laughs> 짬뽕 라면 되게 잘 끓여요.
잠깐만.
왜?
라면 누구한테 많이 끓여줘 봤어요?
또 열받으려고 그래.
아, <laughs> 왜 피디님이.
자, 이거
아닙니다. 그냥 숨이.
아, 사장님, 근데 보통 아구찜에는 콩나물 들어가잖아요.
예.
근데 여기는 왜 숙주예요?
아, 거기는 이제 또 조금 이따 콩나물을 또 넣어줄 거야, 홍하고에는.
아, 홍아구에는 콩나물이 들어가고 백아구찜에는 숙주가 들어가고.
그 이게, 예, 예, 예,
근데 왜 백아구에는 숙주가 더 잘 어울리는 이유가 있어요?
예. 식감이 틀려요.
응. 식감이 다.
콩나물하고 숙주하고 먹는 게 달라.
아, 씹히는 식감이 틀리고, 한중일 그 맛을 내기 위해선,
네.
아,
예, 예.
이게 더.
그렇죠. 요거 이제 이게 아까 그 고추 썰은 거.
네, 고추 썰은 거 넣고, 예,
아, 요게 이제 중국 음식의 느낌을 많이 나게 하는 그런
그죠?
예,
약간 이제 알록달록하고 약간 이제 비주얼적인 걸로.
거예요. 고추 잡채 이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 시청자분들이 계속 궁금해한단 말이에요. 백아구찜? 어? 아구찜이면 아구찜인데 백아구찜? 이게 뭐지?
그러게요.
예. 궁금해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 충격적인 비주얼이 지금 예, 공개가 됩니다.
와,
백아구, 제가 이쪽에 있을게. 예. 자, 충격적인 우리 백아구찜. 제가 먹어봤는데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강추입니다.
진짜.
이거 홈쇼핑이나 다른 뭐 일반 옷 매장 가면 MD 추천 상품 이런 거 있죠.
네. 네.
이거 PD 추천 메뉴. 진짜로.
진짜. 아, 근데 이 막 재료 하나하나가 다 살아있는 게 보이고 너무 잘 어우러졌거든요.
네. 뭔 소리예요? 다 죽은 거 가지고 하는 건데.
<laughs> 지금, 아, 왜 그러세요, 지금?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 맛있겠다, 진짜. 어머어머.
와, 이거를 나중에 따로 해서 얻는 거군요.
와.
예, 예.
이렇게 해서가 몇 인분이에요?
아, 뭐,
지금?
요거 정도면은 한 대짜지.
예, 이게 중짜요.
응. 이게 중짜?
예.
아유.
이게 진짜 대짜 아니고?
근데 이 사장님네는 진짜로 그런 거 계산 안 하시고 일단 온 사람들 맛있게 푸짐하게 먹여야 되는 게 먼저 아니냐. 이렇게 이런 진짜 아빠 같은 진짜.
아, 이거 진짜 배부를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예.
와.
제가 18살이었으면 아빠 삼고 싶은 그런 분이에요.
<laughs> 그러게, 그러게.
예. 예. 야, 여기에 이제 일본이 들어갑니다.
와.
일본 음식의 상징 가쓰오부시가 위에 쫙 뿌려지는군요.
점점 한중일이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지금.
와, 지금 한국과 중국은 이미 붙어 있고 일본이 오기 시작합니다.
아우. 이제 일본 들어가고. 네.
네.
이게 어떤 맛일지 약간 잘 모르겠어요. 이게 막 매콤하면서도 좀 고소하면서도 짭짤하고.
네. 자, 이게 이렇게 되면 요거 이제 100하고 이제 끝났습니다.
응.
백아구찜 완성됐습니다.
완성입니다.
아, 네.
Time to take off now, if this is what you want. Speak up, time to speak up now, live now. 'Cause if you want it, it will come to you.
감사합니다. 야, 비주얼이 좀 일단 좋네.
맛있어 보이네요.
어. 아니, 난 이런 걸 많이 찍어야 맛있어. 와, 살이 정말 실하다. 이게 약간 오징어도 들어갔고 약간 해물이 많이 들어가야 돼. 꽃게 아니야, 이거.
캡사이신의 매운맛과는 또 다른 것 같아요.
근데 매운데 좀 맛있게 매워 진짜.
맞아요.
칼칼하게.
칼칼하게.
첫맛 이게 엽기 떡볶이나 그런 거는 첫 맛에 매워서 아우 막 이러는데 이거는 좀 끝맛에 매운 것 같아.
음,
야, 백아구찜은 처음 봤지.
맞아요.
또 메뉴 개발을 하시네. 그러니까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또 메뉴 개발을 하더라고.
음, 그러는 것 같은데? 아닌가?
선배 말대로 약간 중국은 그 뭐지? 이거 뭐지 이게 아 유린 아닌데?
중화요리?
팔보채? 약간 그런 느낌 나면서 콩나물이 많이 숙주나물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느끼하지 않아.
팔보채, 팔보채 약간.
음,
와, 해산물도 많이 들어갔어.
예.
아구, 새우, 꽃게. 이게 뭐지? 고니지? 고니, 내장. 그죠? 여기 가쓰오부, 이게 일본 느낌 나게 하는 이 맛이.
음,
가쓰오부시가. 그죠? 그다음에 여기는 그리고 음식에 버섯이 계속 들어가네.
음.
버섯.
이거 뭔가 빨간 애는 약간, 뭐랄까? 약간 아버지들? 약간 저희 아버지 세대들이 좋아할 칼칼한 맛이라면 얘는 고소하잖아요. 일단 고소하고 그리고 맛 자체가 이렇게 자극적이지 않으니까 이렇게 여자들끼리 와서 이렇게 과일 소주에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런 느낌도 나고. 아, 일본에 막 이렇게 볶음 우동 뭐라 하지?
맞아, 맞아, 맞아. 뭐라 그랬지? 이걸 야끼우동? 야끼우동 느낌.
어, 와,
아, 이거 뭐냐?
우와, 계란 노른자 완전 탱글탱글해요.
이거 뭐 날치알인가?
만져봐도 돼요?
만져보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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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날치알을 육회에 섞어줬네요.
오. 네, 맞아요.
어,
그, 세상에 다른
느낌이 많이 다르죠?
오, 근데 섞어니까 색깔도 되게 예뻐요.
이것도 핑크색이네.
나는 육회를 별로 안 좋아하지만.
궁금해.
여기 맛있다, 진짜. 나 육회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야.
그리고 한 번 씹을 때 날치알 터지는 맛도 나고, 또 배에도 아삭아삭한 게 있고, 쫄깃쫄깃하고, 끝에 깨소금향도 약간 퍼지고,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메뉴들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 가지 메뉴더라도 되게 여러 가지가 좋은 것 같아요.
어, 보시죠. 요거 보시면 이제 가쓰오부시. 이게 이제 일본 음식의 맛을 진짜 나게 하고, 숙주가 한국 음식.
네네네. 네. 네.
그다음에 이 양념 자체가요, 중국 음식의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한중일 동북아 아구찜이라는 말이 딱 맞는 그런 음식입니다.
네.
우리 어떻게 도람 씨부터 먹어볼래요? 저부터 먹어볼까요?
먼저 드셔보시고, 네.
제가 먼저 먹어. 여러분, 이게 바로 동북아 한중일의 세 국가의 맛이 모두 다 나는 그런 동북아 아구찜이라 불리는 백아구찜이에요. 우리 강현웅 사장님 가게에서만 맛볼 수 있습니다. 정말 비주얼부터가 다르잖아요.
네.
예? 제가 진짜 어떤 맛인지 한번 먹어볼게요. 그리고 고니, 일단 첫 번째는 고니하고 숙주나물을 제가 같이 해가지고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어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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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진짜요?
살짝 매콤해요. 살짝 매콤한데 이게 봐봐요. 제가 일부러 음미한 게 뭐냐면 딱 두 번 씹잖아요.
음.
첫 번째 씹으면 숙주의 그 아삭거림이 딱 느껴져. 근데 두 번째 씹을 때는 이거 있죠. 고추. 얇은 고추.
네, 네.
고추의 맛이 나면서 여기서 이제
이거?
예.
중국 음식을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딱 나요.
아, 진짜.
그러니까 중국 음식의 맛이 나게 하는 거는 사실 양념보다는 이런, 나 이건 것 같아요.
음.
고추. 이거고, 제가 아구를 한번 먹어볼게요. 아구 아주 살이 트렌질한데, 아이고. 또 여기에 가쓰오부시가 또 붙어있네요. 얘가 또 자기 좀 먹어달라고.
<laughs>
그냥 아구를 잘 먹어보겠습니다. 진짜로 가쓰오부시랑 같이 먹으니까 또 일본 음식 먹는 것 같아요.
음.
진짜로.
아, 먹고 싶어. <laughs> 지금 너무 맛있게 드신다.
이걸 돌려야 돼.
<laughs> 그쵸?
예.
아이, 그건 좀.
이렇게.
에이.
에이, 그건 좀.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제가 좀 이거 자극적이지 않아서 여자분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그쵸? 네, 버섯. 제가 또 버섯을 좋아하잖아요.
네, 버섯 여기 제가 꺼내놨어요.
아, 주세요.
네.
이거 싸 먹어야 돼, 이런 거.
고추를 먹었어요, 지금.
너무 큰가?
그거, <laughs> 예, 괜찮아요.
<laughs> 아, 먹을 수 있을까?
아, 먹을 수 있어요.
먹을 수 있을까요? 약간, 네, 먹어볼게요.
한번 드셔보세요, 예. 어우, 야, 맛있게 먹을 줄 아는 애.
음.
그게 입에,
약간 이게 원래 싸 먹어야 돼요, 아구찜은.
음.
먹어볼게요. 약간
아구찜을 싸 먹는단 말은 처음 듣는데.
부담.
있습니다. 그런 말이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있습니다.
우리 도람 씨, 기대가 되네요.
부담 갖지 않을까요?
제가 처음 먹는데 이게 지금 기대돼. 아, 아,
빨리 먹어요, 내가 먹기 전에. <laughs> 왜 이럴 줄 알았어.
음.
음!
어때? 가리지 마, 가리지 마. 보여줘. 이 맛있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줘요. 가리지 마.
진짜 맛있다, 이게. 와, 대박인데?
맛있죠?
그죠?
진짜, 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진짜 맛있고, 일단 제가 유산슬 좋아하잖아요.
유산슬 맛도 나죠? 예.
그리고 느끼한 거 좀 싫어해요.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이따가 촬영 끝나면 이게 스태프들 다 줘야 되니까 그 전에 우리가 살코기 다 발라먹자고.
진짜로 너무 맛있어. 와.
아이고, 이거, 아이고, 아, 나 이거 큰 거 먹으려고 그런 거 아닌데 걸려 들어왔네. 아이고. 여러분, 고니는 코발트 블루.
음. 골라 먹는 재미도 있지.
죄송해요. 못 받아주겠네요, 그들. <laughs> 야채 식감도 그냥 숙주도 숙주지만 약간 이 파프리카 이런 게 아삭아삭 씹히는 거지.
예.
진짜 이거는 진짜 이렇게 꼭 먹어야 되네. 가스오부시랑 숙주랑 양념을 한번 쑥 찍어서 이렇게 일단 먹어봐야 돼.
숙주랑, 예, 예, 맞아.
이게 기본이에요. 이게 진짜 기본이야.
와. 그러니까 이 소스 개발하시는데 그렇게 많은 시간을 투자하신 게 확실히, 진짜.
예.
알겠습니다. 우리 이쯤에서 우리 두 번째 추천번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도람 씨가 이번에는 네.
제가 오늘 첫 방송이니까
도람 씨가 요 백아구찜을 우리 시청자분들이 빨리 반값에 드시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진짜요.
예, 두 번째 번호, 행운의 번호 추첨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잘 보겠습니다.
자, 약간 우리 도람 씨 스타일로 좀 특이하게 추첨할 수 있나요?
특이하게 추첨이요?
예.
<laughs> 뭘 원하세요?
참 특이한데, 지금.
예?
지금 특이해요.
아, 지금 저 특이해요?
아, 특이해요? 다음부터는 사장님을 우리 패널로 쓰는 게, 사장님은 요리보다는 옆에서 이렇게 탁탁 치시는 거 좋아하시는.
아, 그래요? 뽑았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우리 카메라 여기 2번 카메라 보시고, 자, 우리 두 번째 여러분 반갑
자,
행운의 번호.
쿠폰 드리고 싶은 우리 도람 씨가 뽑은 행운의 번호입니다. 오늘의 총 3개 번호를 적으셔가지고 확인하신 후에 핸드폰 번호로 적어서 그대로 적어서 보내주시기만 하면 반갑 쿠폰 20명에게 드립니다.
행운의 번호 드립니다.
자, 두 번째 행운의 번호 추첨합니다. 몇 번인가요?
짠!
참,
자, 몇 번이야? 15번!
15번입니다, 여러분.
15번입니다. 아까 몇 번 나왔죠?
아까 21번 나왔어요.
21번. 그 두 번째 번호가 15번. 세 번째 번호는? 조금 있다가, 조금 있다가.
아직. 박수 한번 쳐야 되잖아요.
박수 한번 쳐야죠.
우연히 그냥 이렇게 다른 데서는 보면은 그냥 이렇게 주거든요. 근데 제가 한번 날치알을 한번 넣어서 한번 먹어보면 어떤 식감이 날까 하고선 넣었는데, 아, 진짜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신메뉴를 개발을 하시는 걸 약간 즐겨하시는.
네. 네.
근데 그런 아이디어는 보통 어디서 얻어요? 그냥 영감 얻거나 그럴 때.
그냥, 예. 예.
그냥 원래
그냥?
그냥, 예.
뉴턴도
그냥.
예.
가만히 누워 사과나무 밑에 누워 있다가 떨어지는 걸 보고 중력의 법칙을 발견한 거잖아요. 사장님도 우연히 날치알이 있길래 이거 뭐야 하고
우연히.
해볼까?
던져봤는데,
근데 너무 맛있는 거야.
예.
그치, 원래 다 그렇게 시작되는 거거든요.
예, 맞아요.
와, 그렇지.
사장님 손 씻으셨죠?
아니, 아니, 아, 죄송.
<laughs> 아까 화장실 한 3번 갔다 오셨는데.
예.
아, 왜 그러세요? 지금 갑자기 먹기가 두려워지는데.
그래도 이 유머를 받았다라는 거, 제가 사장님 마음이 많이 풀어지셨다라는 거예요. 저는 항상 떡볶이 먹으러 다녀가지고 여자분들이랑.
아니, <laughs> 언제적.
언제적이라니 떡볶이 사장님 떡볶이 맛있죠?
왜?
좋아하시죠?
아, 맛있죠?
아, 맛있죠.
아우, 저렇게 또 비싼 것만 먹고 저런 여자 만나면 피곤해. 돈 많이 들어.
무슨 소리야.
결혼도 안 할 건데.
와.
아, 이거 비주얼이. 야, 홍두깨 살로 만든 소고기 육회, 그 위에 통깨와 날치알 듬뿍, 그리고 계란 노른자가 들어갔습니다.
거기에
여러분, 그렇죠.
아삭한 배.
여러분, 진짜 여러분 집중하셔야 돼요. 오늘 이 소개해드린 난생 처음 들어보는 신선한 맛 백아구찜과 이 날치알 육회를 동시에 드실 수 있습니다.
와우.
어디서? 관악구 청룡동에서 가게 운영하시는 우리 사장님네 가게에서. 그리고 그거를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죠.
음.
어떻게?
바로 반값 쿠폰으로 드시는 거죠.
네.
저렴하게 드시면 더 맛있으니까 오늘 꼭 나중에 마지막 번호 하나 추첨할 때까지 꼭 방송 지켜봐 주세요.
네.
이렇게 깨서.
네.
와우!
좀 야해. 아, 예.
이게 대체 왜?
음.
<laughs> 죄송해요.
<laughs> 이게 왜?
아, 죄송해요.
음. 음.
깨서 이제 어떻게 버무릴까요?
음. 자, 마음대로 하세요.
예.
응.
자, 이거를
네.
아, 평소 이렇게 남자 요리하듯이 마음껏
야,
그냥 그렇게 하세요.
편하게 해보세요.
남자 요리하듯이.
예.
예, 잘하시잖아요. 카톡 답장 안 하고 전화 안 받고
음. 음.
자, 약간 밀당하듯이.
자꾸 팔보채 사달라 그러고, 그죠?
음.
팔구체 유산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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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보세요.
음.
와우, 너무 맛있어요.
빨리 말해줘, 빨리.
진짜 신선하고. 근데 이 날치알이랑 난 육회랑 어떤 궁합일까 솔직히 좀 궁금했거든요. 근데
잠깐, 앞니빨에 날치알 꼈어요.
<laughs> 약간 막 톡톡 터지면서도 그 날치알이 자칫하면 약간 비릿할 수가 있어요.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근데 이게 너무 신선한 거야. 그래서 신선한 날치알이랑 육회랑 잘
음.
안 되겠어. 내가 직접 먹어봐야 되겠어.
어울려져서 이렇게 너무
네, 일단 드셔보세요.
제가 소고기, 신선한 홍두깨살 소고기와 날치알, 그 계란 노른자가 배가 만났습니다.
와,
어떤 맛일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대박이죠. 진짜 대박이죠. 그러니까 이게 날치알이 신의 한 수야. 정말, 예.
그죠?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일단 너무 고소하고요.
그쵸?
들어가면서부터 고소함이 이렇게 쫙 느껴지고, <laughs> 소고기 씹는데 날치알이 양옆에서 소고기 씹으면 날치알이 옆으로 비껴나가잖아.
예.
그래서 날치알이 양옆으로 비껴나가면 터져. 그래서 이게 막 소고기 싹 톡 싹 톡 싹 톡 이렇게. 아, 너무 맛있네요.
아니, 표현을 너무, 너무 잘하세요.
아, 진짜로.
아, 진짜.
야, 비주얼 보세요. 역시 빨간 거에 한국인들이 약할 수밖에 없어. 이거는 먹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 아구찜을 반값에 먹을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어디? 오늘.
오늘 이제 마지막 추천 번호 하나 하시고 나서 이제 문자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무려 20분께 반값 쿠폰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방송 지켜봐 주세요.
진짜 맞아요. 그러니까 바로 먹었을 때 바로 매운 거 아니에요?
예.
그게 왜 그런 거예요? 뒷맛이 칼칼하다는 느낌이 딱 드는데 그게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는 거죠?
예. 그 좋은, 그러니까 고춧가루가 좋은 거를 쓰기 때문에 그래요.
아,
예.
와,
야, 이거는 진짜 반칙이 아닌가 싶네. 그죠? 아, 여러분 진짜
진짜.
여자의, 난 진짜 우리 엄마가 이런 여자랑 결혼을 했어. 아구찜을 싹 먹고 마지막에 아구 뼈를 이렇게 딱 빼는 이런 여자랑 결혼하라 그랬거든요. 한번 제가 보고 결혼해도 되나 안 되나를 볼게요.
소개팅 여기. 아, 하기 싫어. <laughs> 나 그렇게 안 먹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자, 우리 도람씨, 우리 강성용 사장님네, 우리 청룡동에서 가게 운영하시는 사장님네 가게 홍아구찜 먹어보겠습니다.
네. 먹어볼게요. 과연 어떤 맛일지. 맛있겠어. 진짜 하나도 안 매워요. 사장님, 근데 특별하게 막 이 아구가 되게 살이 통통해요. 근데 저는 예전에 이제 아구찜 먹었을 때 살이 약간 물컹물컹한 부분이 막 있잖아요.
예.
근데 이건 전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아구를 큰 거를 써서 그래요. 작은 거는 이게 살이 다 물러서서 그냥 없어지는데 끓이는 과정에서 없어져요. 근데 이제 커다란 거를 쓰기 때문에.
아, 정말요?
예.
제가 진짜 아구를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예. 아, 나 근데 먹었는데 제가 매운 거 먹으면 땀이 나가지고 여러분 이 봐봐, 딱 이 아구는 요런 데가 맛있는 거예요.
예.
물컹물컹한 거와 여기 살이 섞인 거, 그렇지?
아, 그쵸, 그쵸. 섞인 거.
요런 거를 제가 한번 물컹물컹거리는 데부터.
예.
아,
자, 그리고 뼈를 빼주세요. 뼈도 없어요. 고르기도 잘 고르셨어.
그것도 없네.
음.
<laughs>
<laughs>
아, 뭐 꽃게 같아.
맛있게 드십시오.
살이 꽃게 같아.
맞아요. 응.
진짜로, 그죠? 꽃게, 대게살 있다,
되게 막
응.
대게살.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해.
응.
여기서 보통 날씬한 애들은 이거를 버린단 말이야. 응?
음.
그리고 여기서 뼈에 붙어있는 거 있죠, 이거를?
끝까지 먹어야지.
음.
아, 왜 우리 아빠 보는 것 같아. <laughs> 아, 왜 이렇게 잘 먹어?
요게 중요한 거예요, 요게. 이거예요?
자, 우리 오늘 방송 보신 여러분들한테 이 사장님의 가게 음식 육회와 아구찜을 반값에 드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기 위한 반값 쿠폰 행운의 번호 뽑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번호는 제가 추첨을 할게요.
마지막. 네.
자, 오늘은 자, 몇 번이 나올지 여러분 긴장하세요.
과연?
항상 이 번호 추첨할 때쯤에 문자가 까르르 와요.
아, 진짜요?
자, 보통 이제 한 29분 이때.
네.
자, 기대하세요. 여러분, 이거 뽑자마자 바로 문자 보내세요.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립니다.
네.
자, 오늘의 세 번째 행운의 번호는 이겁니다. 몇 번이죠?
음.
6, 그죠?
60번.
60번. 60번이면, 60번이 자주 나오네요.
네.
아, 정말요?
60번. 그리고 오늘 방송에서 추첨된 세 개 번호는 몇 번, 몇 번, 몇 번?
21번, 15번, 60번.
21번, 15번, 60번.
60번. 이렇게 세 개의 번호 아래 자막으로 나가고 있죠. 이 세 개의 번호를요, 문자로 지금 빨리 보내주세요.
문자.
음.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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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추첨을 통해서 홍아구찜, 백아구찜, 날치알육회 반값에 드실 수 있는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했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관악구 청룡동에서 산오징어 통찜과 아구찜 같이 요리로 메뉴로 운영하고 계시는 우리 강해롱 사장님 모셔서 요리 나눠보고 이야기 나눠봤어요.
네. <laughs> 네.
우리 사장님, 우리 가게를 찾아주시는 우리 손님분들에게 한마디, 진짜 오랫동안 장사를 하셨는데 저는 이런 신념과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대접하겠다라는 그 사장님의 그 요리에 대한, 가게에 대한, 장사에 대한 신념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가족처럼.
가족들이 드시는 것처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제 손이 커요. 아주 커요. 예.
손이 이거 별이 5개 이거는 딴 건데. 예.
되게 커요.
예.
그러니까 저는 손에 닿는 대로 이렇게 어느 거에 이렇게 담아 있는 것이 아니라 손에 담아서 드리기 때문에 마음, 손 다 이 음식처럼 이렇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장님은 뭐 장사 뭐 이런 거보다도 일단 내 가게 찾아주신 분들한테는 맛있는 음식을 푸짐하게 먹이고 싶다라는 그런 아버지와 부모님 같은 마음으로 장사를 하고 계세요.
예. 예. 예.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요. 마음껏 방학 쿠폰 당첨되신 분들 마음껏 이용해 주시고, 또 저희 뭐 가게 뭐 가서 뭐 마음껏 드신 서비스랑 메뉴 이용하신 다음에 결제하실 때 우리 방송 보고 왔어요 그렇게 말씀하셔도 우리 사장님 친절하게 또
네.
네.
쿠폰 할인 적용해 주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찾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형키쇼핑 우리 오늘 아구찜과 날치알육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아,
네.
우리 출연해 주신 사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가 쿡 전용 스튜디오가 아니라 불 때문에 조리
감사합니다.
아,
시간도 오래 걸리고 고생 많이 하셨는데
근데 너무 잘해주셔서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맛이 나왔다라는 거는 정말 거기 가서 먹으면 훨씬 맛있다라는 거예요.
진짜 인정합니다. 저 꼭 가보겠습니다.
네.
네, 저랑 같이 나중에 예식장 잡고 가면 될 것 같아요.
회식하러. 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네.
저희가 우리 사장님네 가게 앞으로도 계속 응원할게요.
예.
네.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같이 처음으로 같이 해주신 우리 도람 씨 어땠어요?
네. 오늘 첫 촬영이었는데 되게 기대가 되게 많았어요. 백아구찜 그리고 이제 날치알육회. 근데 기대만큼 너무 맛있었고 이 되게 특별했었던 음식 같아요. 그리고 특히 사장님께서 좀 이렇게 순수하시고 되게 이렇게 철학적이시고 해가지고 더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사장님처럼 이렇게 저희 방송에 출연을 희망하시는 사장님들은 저희 방송에 연락을 주시면요. 저희랑 같이 이렇게 맛있게 음식도 해보고 먹어보고 그런 기회를 드릴 테니까요. 많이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것으로 우리 오늘 형키 쇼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장님네 가게 언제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연해주신 사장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도람 씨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같이 예, 형키쇼 화이팅! 형키쇼 핑 외치고 마치도록 할게요.
예. 형키 쇼핑?
아시죠? 형키쇼 핑 이렇게
네.
예.
마치도록 할게요.
예.
아시죠?
예.
크게 해주세요.
예.
아셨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화이팅!
형키쇼.
형키쇼 핑!
형키쇼 핑!